지난 금요일 날 나오신 분들은 말씀을 들었겠지만 이 예레미야의 거의 끝막입니다. 이 50장, 51장은 당시 근동아시아의 최강대국이었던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한다는 이 <clears throat> 말씀을 제가 우리 교우들하고 같이 좀 나눴어요. 그래서 50장 앞부분을 살펴봤는데 이제 예레미야도 이번 주로 끝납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진도를 조정을 해서 말씀을 좀 정리하다 보니까 그냥 오늘은 오늘 그 원래 본문이었던 51장 11절부터 보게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망할 것 같지 않았어요. 그 어떤 위엄과 그 권세가 굉장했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 바벨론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교만하면 어떻게 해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내용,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11절부터 쭉 나와요. 한번 보세요. 11절 보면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50장 51장이 어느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허정자 집사님? 바벨론이라 그랬어요. 바벨론. 바벨론은 그 당시 우리로 얘기하면은 한 미국 정도의 힘을 가진 왕국이었습니다. 이 왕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세요. 근데 그렇게 멸망하기로 하나님께서 뜻하신 데는, 작정하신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입니까? 11절 다시 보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화살도 준비하고 방패도 준비하래요. 왜냐면, 자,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예? 메대 왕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벨론을 멸망시킨 왕국의 왕들을 말합니다. 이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어느 나라를 멸하기로 뜻하셨대요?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자, 뜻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그 뒷부분에 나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예? 이는 여호와께서 뭐 하신대요? 보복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왜 보복하시느냐? 말씀이 따라붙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곧 그의 뭐를 위하여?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이들이 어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저지른 만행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갚아 버리시는 거예요. 자, 바벨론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을 치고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 만나는 성전을 부서뜨렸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여러분 이들의 이 행위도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시는 그 허용의 범위 안에 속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바벨론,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시는 이 도구에 불과한 이 바벨론은 자기 분수를 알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 힘이 세거든요. 예? 모든 왕들이요, 모든 신들이 자기 어떻게 발 앞에 굴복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도구인데 이 도구가 도구라고 생각을 하니까 뭡니까? 자기가 신인 것처럼 생각해서 기고만장해서 마치 하나님인 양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고 여호와 하나님조차도 모독을 해버렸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죄를 묻고 그들이 행한 대로 어떻게 되갚아 주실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그 유린한 죄를 하나님은요 결코 좌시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신다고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13절부터 14절 말씀이 따라붙어요. 예? 13절부터 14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자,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야기인데, 자, 바벨론은 여러분 근동아시아의 다른 나라하고는 다르게요. 이 바벨론과 애굽은 강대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강을 끼고 있어요. 꽤 큰 강. 그게 여러분들 자녀들이 이제 학교 가면 배웠던 게 뭐냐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거기 문명이 나왔다 그러거든요. 고대 문명. 그 강을 끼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이 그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자랑거리였어요. 예? 왜? 다른 나라에는요, 여러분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비가 와야 어떻게 해요? 그냥 그 가란 것을, 이 가란 목을 축일 정도였어요. 그러나 애굽이나 이 바벨론 같은 경우는요, 애굽에 나일강이 있고 바벨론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가 있다 그랬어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요 목마를 일은 별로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의지했던 거예요. 그래서 목맸던 겁니다. 자, 다른 나라에는 물이 없으니까 주구장창 자기들의 어떤 그 권세와 이 세력들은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을 한 겁니다. 니네 나라는 물 없지? 우리나라엔 있어. 그래서 그 당시 바벨론이 의지한 것은 이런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한번 보세요. 13절에 다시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많은 물가에 산다 그랬어요. 많은 물가. 예? 많은 물가에 살면서 또 뭐도 많대요? 재물이 많대요. 예?
자, 물도 많아요. 돈도 많아요. 그러니 눈에 뵈는 게 없었습니다. 풍부한 자원들도 있었어요. 근동아시아에서 여러분 그만한 어떤 수자원과 재물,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하늘 높은 줄을 몰랐던 겁니다. 예? 기고만장해가지고. 예? 그런데 여러분, 인류 문명의 역사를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인간이 의지했던 이 허망한 것, 예? 군사력이라든지 재물 이런 것들은요, 더 큰 군사력에 의해서 무너지고 풍부한 자원은 언젠가는 메말라 버려서 그들의 갈증을 해소할 수 없게 만들 때가 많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바벨론도 어떻게 해요? 예외가 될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잖아요. 뭐라 그래요? 13절 끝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그런데 뭐라 그래요? 내 재물의 한계 곧 내 끝이 왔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상황들을 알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야 돼요. 야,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뭡니까? 15절, 16절에 이 세속사의 어떤 흥망성쇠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면 어디에 우리의 눈이 가 있어야 되는가? 15절, 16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자, 이런 허망한 세속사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눈이 가야 될 것은 어디입니까? 하나님 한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15절 16절에 있는 말씀대로 능력으로 땅을 만드시고 지혜로 세계를 세우시고 천지 만물을 하나님의 명철에 의해서 운행하시는 분이라 그 말입니다. 자, 시골 교회의 장점이 뭘까? 여러분 농사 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큰 능력을 날마다 깨달을 겁니다. 예? 자연의 모든 현상은 하나님의 목소리에 청종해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우주와 만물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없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온 땅과 여러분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열방의 주인이 되신 것을 어떻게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나는요, 미안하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 나이 먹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오시다 보면 어떻게 남아있는 건 자존심밖에 없어요. 그런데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계를 경험하게 하실 때가 있거든요. 요즘 내가 그걸 봐요. 요즘 제가 우리 교우들의 삶을 보면서 그걸 많이 느껴요.
전 사역하면서 굉장히 영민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모르는 게 없다는 그런 소리를 늘 듣고 살았어요. 눈치도 빠르고 어떤 영적인 감각도 있었고. 근데 여기 와서 여러분, 하나님이 저한테 경험하게 하시는 게 뭐냐면 그런 모든 눈치, 영적인 감각들을 다 끊어버리세요. 처음부터 그냥 아주 그냥 처음부터 시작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1년 좀 넘었으니까 우리 교우들의 삶이 어떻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요즘 어떤지 아세요? 교우들의 삶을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책장을 넘기듯이 이렇게 살펴보게 하십니다. 그 내가 모르는 부분들이 또 있었던 거예요. 예? 내가 알지 못하는 삶의 질곡이 교우들의 삶이 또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게 뭐냐면 네가 얼마나 교만하지 않냐? 어? 어? 너 아무것도 아니다. 너는 나를 의지해야 돼. 이거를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저한테만 적용되는 겁니까? 우리 교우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안 그래요? 우리요, 농사 짓는 데 기술자라고 하지만 여러분 어때요? 점점 점점 이 일기를 우리가 어때요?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예? 벌레들은 점점 점점 많이 생겨요. 예? 내가 힘쓰고 애쓴다고 해서 여러분 그냥 새벽부터 밤까지 그냥 부지런히 그렇게 일하지면 어떻게 해요? 어떤 때는 그 수고의 수고도 얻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여러분의 눈이 어디 가야 돼요? 백권사님, 하나님에게 가 있어야 됩니다. 아셨어요? 주님이 여러분 복의 길을 열지 않으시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복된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수고하면서 애써도 어떻게 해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바벨론이 이걸 알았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걸 모르고 어떻게 해요? 기고만장해서 자기 잘나가서 자기가 그 근동아시아의 어떤 이 패권국이 된 것처럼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 짓을 하다 어떻게 해요? 멸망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인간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고 무식한지 17절, 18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17절, 18절 읽어봅시다. 읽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뭐가 돼요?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뭐래요? 거짓이요. 그 속에 뭐가 없답니까? 생기가 없음이라. 그래놓고 18절에 뭐라 그래요? 그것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이런 표현이죠. 예수를 믿던 믿지 않던 사람들이 여러분, 제가 나이 먹어가면서 늘 우리 교우들에게, 저에게도 그러지만 도전하는 게 뭐냐면 강팍해지지 말자고, 완악해지지 말자고, 완고해지지 말자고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다 같은 것 같아요.
사람들 안에 여러분 이상한 똥꼬집이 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예? 이상한 똥꼬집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다가 생명이 없는 그것 때문에 망하잖아요. 수치를 당하고 멸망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봐요. 우리 인생에서도 봅니다. 예? 그런데 그걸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17절 다시 보세요. 뭐라 그래요? 사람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너 잘난 줄 알지. 예? 예? 너 많이 배운 줄 알지. 예? 너 지혜로운 줄 알지. 뭐라고 얘기해요? 어리석고 뭐하다 그래요? 무식하도다. 라고 얘기해요. 무식하도다. 예? 자기는 자기가 잘나고 똑똑해서 여러분 그만큼 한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다가 여러분 어떻게 꼬꾸라지면서도 자기가 여러분 그렇게 어리석고 무식한 줄 모릅니다. 제일 똑똑한 줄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잘나면서 삽니다. 그건 예수를 믿으나 믿지 않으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삶이 여러분 어떻게 정말 이게 맞는 삶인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은 여러분 뭐예요? 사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나라고 하는 우상이 될 수 있어요. 그게. 꼭 우리는 돈이 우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나라고 하는 이 자아를 섬기는 것도 우상입니다. 물신을 섬기는 것도 탐욕의 우상이고요. 예? 여러분, 우리가 모양만 바꿔서 뭐 근동아시아 오래전에 사람들은 여러분 바알과 아세라 뭐 이런 여러분 맘몬 여러 가지 우상들 눈에 보이는 것이 있었다고 하지만 요즘 시대 여러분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 안에는요 보이지 않는 우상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거 섬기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망하죠. 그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되면 여러분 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 자체도 여러분 그 결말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행위 자체가 나중에 말씀에 있는 것처럼 뭐라고 얘기해요? 18절에 그것들은 뭐래요? 헛된 것이요, 예? 조롱거리이니, 예? 징벌하시는 때에 뭐한대요? 멸망한다 그래요. 예? 근데 그렇게 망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게 뭐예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안 그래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정말 돈에 미친 사람들 한번 보세요. 예? 막 주식을 해대고요. 예? 무슨 막 그냥 뭐 갭 투자를 해대고 이런 사람들 보세요. 예? 도박에 미친 사람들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번 한 번만 잘하면 크게 한 건 할 수 있다고. 예? 이제껏 망했는데도 어떻게 해요? 계속 그 짓을 한다 그 말입니다. 그걸 보고 주님은 뭐라고 얘기해서 헛된 것이고 조롱거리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19절에 결론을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19절 뭐라 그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은 헛되지 않습니다.
아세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년 사역을 저는 오래 했기 때문에 빨리 봐야 돼요. 빨리 상황을 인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처방도 빨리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동양교회에 와서 한 1년 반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올해는요, 우리 교인들이 힘든 것만큼 제 마음이 참 많이 힘듭니다, 사실. 교인들이 여러분 열심히 수고해도 소출이 좀 이렇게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좀 하는데, 그리고 우리 교우들이 나이 먹어가시면서 늙어가시면서 야, 그 삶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봄부터 열심히 일할 때 저는 뭐 한 줄 아세요? 논 줄 아세요? 배 두드리고 논 줄 아십니까? 우리 교우들이 여러분 그렇게 밭에서 일할 때, 들에서 일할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일상의 삶을 여러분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살아나갈 때 저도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라고 하는 노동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우들에게 주님 복 주세요. 하나님, 이분이 아픈 삶을 주님께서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 시간이 이제 여름을 지나 가을을 향해 갈 때 저도 여러분 기도하면서 어떻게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교우들의 삶에 결과물이 있기를 바랬습니다. 근데 어제 예배 끝나고 나서 어느 분이 와서 이제 얘기를 해요. 농사진 게 별로 그렇게 썩 탐탁지 않대요. 그 얘기를 들으면 어떤지 아세요? 제가 더 마음이 아파요. 제가 더 속이 상해요. 근데 농사 일만 그런가? 교우들의 일상의 삶도 그렇더라고요. 예? 그냥 요즘 현대시대의 목회자나 교인의 관계처럼 그냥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바라보는 것이 예의이겠거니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을 텐데, 올해 들어서부터는 전혀 어떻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가정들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고, 그동안 감추고 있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렇게 터트리시면서 그걸 보게 하실 때가 많다고 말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예배를 마치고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다가 그 가정의 문제 때문에 제가 사실 밤을 꼴딱 샜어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예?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떻게 우리가 끝맺을 수 있을까요?
농사짓기 때문에 여러분 잘한다 그랬어요. 하늘의 섭리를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한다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시골에 살면서 어떻게 합니까? 완고할 때가 많아요. 사람에 대해서도 완고하지만 누구에 대해서도 완고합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완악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바벨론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여러분들이 새벽에 나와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 시간에 저나 여러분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또 기도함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자신을 날마다 쳐내리는 그런 겸손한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애쓰고 힘쓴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 은혜의 통로를 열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원하면 그거 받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주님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주님 하루 숨도 쉬지 못합니다. 그러니 내가 살아가는 삶에 주께서 복의 길을 열어 주시옵시고 내가 일하는 모든 들판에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키우고 애쓰는 모든 내 자녀들의 삶에, 내 배우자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여 달라고 그렇게 겸손하게 엎드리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못 살아요. 아셨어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삶 살아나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